의원을 초청해서 전국 처음으로 토론회를 시도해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지역 채널만이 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지역의 연결고리.
우리는 지역의 친구.
지역을 보는 창입니다.
우리는 봅니다. 우리를 봅니다. 힘이 되는 우리 이야기 채널 B tv.
열린티비 시청자 세상에서 시청자 참여 영상을 공개 모집합니다. 소재, 시간, 형식은 자유롭게 아름답고 멋진 풍경과 즐겁고 재미있는 체험을 직접 연출하고 제작해서 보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과 공유하고 소통하는 열린티비 시청자 세상 시청자 참여 영상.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Next. 채널 B tv. 채널 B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대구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가 마지막 날입니다. 올해 대구는 큰 이변이 없었던 사일공 총선부터 속출했던 전세 사기 피해자, 그리고 수많은 논란과 갈등을 불러일으켰던 대구 경북 통합, 박정희 전 대통령 동상 건립까지 여러 굵직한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사 년의 대구를 김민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 홍준표 대구시장은 대구 경북 행정통합이라는 카드를 꺼내들었고 곧바로 속도전에 돌입했습니다. 경상북도와의 의견이 엇갈리면서 통합이 무산되는가 싶더니 정부가 중재에 나서면서 급물살을 탔습니다.
어, 논의되었던 아젠다들 다 있지 않습니까? 지난 이, 삼 년간 논의해왔던 것들 어, 잘 정리하고 또 발전시키고 그래서 어, 중앙정부와 어, 좋은 협의와 어, 결과물을 이끌어내기를 어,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어, 통합이 되면 인구 오백만의 대한민국의 제이의 도시가 될 것입니다. 어, 그런 꿈을 향해서 우리 함께 힘을 모아 나가기를 진심으로 어, 희망합니다.
하지만 주민 여론 수렴 없이 행정이 일방적으로 추진하면서 곳곳에서 반대의 목소리가 터져 나왔고 여기다 탄핵 정국과 맞물리면서 통합은 그 추진 동력이 크게 약화됐습니다. 행정통합 논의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대구 지역의 주요 이슈가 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홍준표 대구시장은 박정희 전 대통령의 동상을 대구 두 곳에 세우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후 시민사회단체를 중심으로 강한 반발이 일었고 숱한 논란과 갈등 속에 지난 이십삼 일 동대구역 광장에 세워졌습니다.
초등학교 교과서에 박정희를 뭐라고 쓰는지 아십니까? 오일육 군사 쿠데타 원흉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들도 이 사실을 다 압니다. 왜? 교과서에 나오니까요. 그런데 이 광장에 그의 동상을 세운다는 말이 말이 됩니까?
하지만 동대구역의 소유권자인 국가철도공단이 공사중지 가처분 신청까지 낸 사실이 알려졌고 국토부는 법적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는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졌습니다. 국민의힘은 대구 열두 개 지역 선거구 모두 석권하면서 보수의 심장이라는 타이틀을 지켰지만 전국적인 판세는 국민의힘의 참패로 끝나면서 마냥 웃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대구 민주당을 비롯한 야권은 당초 목표했던 세 명 당선에 크게 미치지 못하면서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대구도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속출했던 한 해였습니다. 지난 오월에는 남구 대명동의 한 전세 사기 피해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서 전세 사기 문제가 크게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대구시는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위한 대책에 손을 놓고 있다가 곳곳에서 비판 여론이 거세지자 지난 구월에야 전세 피해 지원센터를 설치했습니다. 지난 칠월 북구에서 전세 보증금 십오억 원을 가로챈 사십 대 임대인은 일 심에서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고 칠십일억 원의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은 남구 대명동의 한 임대인은 징역 십삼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십 년, 삼십 년 빚을 갚으면서 살아가야 되고요. 어, 여태 모았던 돈, 그리고 대출받은 돈, 그리고 또 다른 음, 집을 구하기 위해서 또 다른 새로운 대출을 또 받아야 하고요. 이십 년, 삼십 년도 부족하거든요. 저희는 빚만 갚으면서 살아야 되는데 십삼 년 말도 안 되죠.
국내 최초의 사립미술관인 간송미술관이 지난 구월 대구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훈민정음 해례본과 조선시대 회화의 최고 걸작인 신흉복의 미인도를 비롯해 최고의 문화유산들이 선을 보였습니다. 간송미술관은 개관 이십여일 만에 이십만 명이 몰리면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미래 세대와 지금 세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교육 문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문화의 우수성을 대구 시민과 함께 공유하고 또 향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한 고미술 그리고 문화유산의 전시관의 역할을 뛰어넘어서 대구시 문화예술의 발전과
이 밖에 대구 신청사의 원안 추진, 비수도권 유일의 광역철도인 대경선 개통과 Dongseonglo 관광특구 지정, 그리고 기록적인 폭염의 기세가 거셌던 여름 등 이천이십사 년은 그 어느 해보다 다사다난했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대구 기업인들은 이천이십사 년 한 해 가장 주목했던 글로벌 이슈로 트럼프 당선을, 국내 이슈로는 계엄과 탄핵 등 정국 혼란을 꼽았습니다. 트럼프 이 기는 대구 기업이 꼽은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키워드에서도 일 위에 올랐고 국내 키워드 일 위는 물가였습니다.
지역 이슈와 키워드로는 행정통합을 가장 많이 꼽았지만 정국 혼란으로 인해 불투명해진 상황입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상공회의소가 대구기업 사백사십사 개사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경제 이슈와 이천이십오 년 키워드를 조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분야별 이슈는 글로벌 분야에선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 국내 이슈는 계엄과 탄핵 등 정국 혼란, 지역 이슈로는 대구 경북 행정통합이 각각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글로벌 이슈에 대한 물음에 가장 많은 팔십팔 점 삼 퍼센트가 트럼프 당선을 꼽았고, 그 뒤를 이어 환율 변동이 육십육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지정학적 리스크 심화, 중국 경제 성장세 둔화, 미국 기준금리 인하 순으로 답했습니다. 국내 이슈 중에는 계엄과 탄핵 등 정국 혼란이라는 응답이 팔십칠 점 팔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이 밖에 건설업 경기 부진, 자영업 부진 및 폐업 증가, 저출생 고령화 지속, 저성장 고착 순으로 꼽았습니다. 지역 이슈로는 대구 경북 행정통합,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건설, 대구권 광역철도 개통 등 지역 현안 사업과 대구은행의 시중은행 전환, 대구 제이 국가산단 예비타당성 대상사업 선정이 탑 파이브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분야별 핵심 키워드로는 글로벌 분야의 트럼프 이 기, 국내 분야는 물가, 지역 분야에선 대구 경북특별시를 꼽았습니다.
글로벌 키워드 중에는 트럼프 이 기라는 응답이 압도적으로 높게 나타난 가운데 환율과 관세, 보호무역주의와 같은 트럼프 이 기와 연관된 키워드들이 대거 상위에 올랐고 에이아이 혁명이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국내 키워드 일 위는 물가, 그 뒤를 이어 인구 감소, 불황, 금리, 지방소멸 등 모두 부정적인 전망을 나타내는 단어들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고른 응답률을 나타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주요 키워드는 대구 경북특별시, 티케이신공항, 대구도시철도 사 호선, 대구 제이 국가산업단지 등 지역 현안 사업들이 일 위부터 사 위를 기록했고 초고령화 사회 진입이라는 응답이 오 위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주요 이슈와 키워드들이 대부분 긍정보다 부정을 가리키고 있는 상황에서 행정통합과 신공항 등 중요한 지역 현안들이 부정적 요인들로 인해 차질이 빚어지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B tv 대구방송은 동영상 공유 플랫폼에서도 시청자와 구독자의 관심을 이끌어내면서 지역방송의 가치를 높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이천이백 건이 넘는 뉴스가 유튜브를 통해 시청자를 만났는데요.
이 중 시청자들로부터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뉴스는 무엇일까요? 천혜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유튜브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B tv 대구뉴스는 한 달 만에 원상복구, 신천대로 진입 혼란이라는 제목의 영상물입니다. 지난 시월 삼십일 방송된 삼 분 십사 초짜리 뉴스로 총 십오만 구천 명이 시청했습니다. 달서구 월성동 신천대로 진입로 혼잡을 막기 위해 대구시가 임시 회전교차로를 만들고 차로를 구분하는 교통시설물을 설치했다가 한 달 만에 원상복구했다는 소식에 많은 시청자들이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월곡로 교통정체를 경험한 이 일대 시청자들은 유튜브 댓글을 통해 다양한 해소 방안을 제안하며 열띤 토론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우회전하는 거 차선을 한 개 더 만들어주고 싶은데 한 한 차선에서 가니까 차가 다 밀리는 게라 전부 다 끼어들게 해줘. 안 그러면 못 들어갈 수가 없어요.
서대구역을 중심으로 하는 철도 관련 인프라 구축에도 시청자들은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서대구역과 서부정류장을 연결하는 수요응답형 자율주행 차량 도입 소식에 칠만 오천 명이 선택했고, 대구권 광역철도 원대역 신설 여부를 보도한 뉴스도 사만 이천 명이 시청했습니다. 서구를 관통하는 도시철도 순환선을 대구 도시철도망 구축 사업에 포함되어야 한다는 뉴스에도 삼만 삼천 명이 넘는 시청자들이 공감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대구시는 도시철도 교통망에서 소, 소외된 서부 지역에 서대구역과 서대구를 경유하는 도시철도 교통망을 조속히 구축해 주시길 바라며, 또 이 사업이 현재 용역 중인 결과에 최우선 사업이 될 수 있도록 적극 건의드립니다.
달서구 송현동의 오래된 아파트 주민들이 재건축을 추진한다는 뉴스와 달서 중고등학교 이전 사업이 순항 중이라는 소식에 각각 이만 명이 넘는 시청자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나와 이웃들의 삶을 조명한 뉴스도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대구 노동자 임금이 전국에서 가장 낮다는 뉴스와 추석을 앞두고 탈북 주민과 쪽방 주민들의 상황을 전한 소식에도 적지 않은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살아야지. 동생 먹고 살아라 살아라 해갖고 지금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내 동생 사랑한다. 오빠가 미안하다. 오빠가 열심히 살게.
이 밖에 월배 차량기지 이전 결정 이후 후적지 개발 방향을 담은 뉴스와 이천이십사 년 최대 이슈 가운데 하나인 의정 갈등을 소재로 한 뉴스가 시청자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뉴스에 꼽혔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서울시가 이천삼십육 년 서울올림픽 유치를 위한 활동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올림픽 재유치를 위해 필요한 찬성 여론과 경제성을 모두 확보했다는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는데요.
경기장을 새로 짓지 않고 기존 경기장과 전국 타시도 경기장을 활용하겠다는 구상을 내놨습니다. 김진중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코엑스에서는 전 세계 이백육 개국 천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국가올림픽위원회 연합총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천삼십육 년 올림픽 재유치 의사를 밝힌 바 있습니다. 세계의 중심에 서울을 놓겠다며 밝혔던 서울올림픽 재유치 계획. 유치를 위해 필수 요소인 경제성과 재유치 찬성 여론이 확보됐습니다. 서울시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진행한 사전 타당성 조사 결과 편익 비용 비율인 비씨값이 일 점 영삼으로 나왔습니다. 이천삼십육 년 서울올림픽 개최에 따른 비용은 시설비와 운영비 포함 오조 팔백삼십삼억 원. 이천 년 이후 열린 다른 올림픽과 비교해 현저히 낮은 최저 비용이라는 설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 진행한 시민 설문조사 결과 조사에 응한 국민 팔십일 점 칠 퍼센트가, 서울 시민은 팔십오 점 이 퍼센트가 올림픽 유치에 찬성했습니다. 서울시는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경험과 유산을 바탕으로 신축 없이 기존 경기장을 활용하고 부족한 시설은 경기, 인천, 부산, 강원도 등 타 시도에 소재한 경기장을 활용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서울시는 지난 십일월 십이일 대한체육회에 이천삼십육 하계 올림픽 개최 계획서를 제출하고 올림픽 유치를 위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B tv 뉴스 김진중입니다.
달성습지에서 관측됐던 천연기념물 흑두루미가 최근엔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큰 고니와 큰 기러기 수십 마리가 달성습지를 찾아 반가움을 더했는데요.
전문가들은 기후 변화로 인해서 앞으로 달성 습지를 찾는 겨울 철새가 더 많아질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물닭 십여 마리가 물 위를 둥둥 떠다닙니다. 먹잇감을 찾는 듯 이쪽 저쪽을 살피더니 어느새 무트로 올라가 부리로 땅을 쪼아댑니다. 두루미목 뜸부기과 조류인 물닭은 겨울철 우리나라 중부지역과 남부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철새입니다. 겨울이 되면 달성습지에서 물닭을 비롯해 많은 겨울 철새들의 모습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노랑부리 저새는 네 마리 왔었고요. 어, 한 일주일 있다 갖고, 고, 고니는 지금 계속 뭐 개체수야 좀 적지만 계속 오고, 그거는 일월 달 정도 되면은 좀 많이 올 거예요.
지난해 달성습지를 다녀갔던 천연기념물 흑두루미는 올해는 아쉽게도 우리에게 곁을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대구 상공을 지나간 것이 목격이 되기도 했지만 달성습지에 내리지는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천 년대까지만 해도 볼 수 없었던 천연기념물 큰 고니가 최근 들어 달성습지에서 자주 목격되고 있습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인 큰 기러기 수십 마리도 매년 달성습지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후변화에 따라 일본에서 월동하던 겨울 철새들이 우리나라를 찾으면서 달성습지도 이들의 월동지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일본에서 많이 월동하던 그 재두루미나 흑두루미가, 특히 재두루미가 지금 어, 한 팔백 킬로미터 올라와서 주남 저수지에서 월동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큰 고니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점점 점점 이렇게 그 월동지가 그, 그 일본 쪽에서 우리나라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그 이동하고 있는 패턴을 보이는데, 달성습지도 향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달성습지는 성서산업단지가 조성되기 전만 하더라도 흑두루미나 재두루미의 월동지이자 도래지였습니다. 최근 들어 습지 주변 지방자치단체를 중심으로 달성습지에 먹이를 제공하고 환경 정화활동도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달성습지가 다시 한번 겨울철새 월동지로 각광을 받을 것으로 기대가 모아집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는 을사년, 푸른 뱀의 해입니다. 뱀은 지혜와 부활, 지역에 따라서는 복과 다산을 상징하고 영원한 삶을 기원하는 재생의 의미도 지니고 있다고 하는데요.
국립민속박물관에서 열리는 뱀띠해 특별전시에 김진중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땅을 지키는 열두 수호신 가운데 여섯 번째 신인 뱀신. 불교에서 관자재 보살로 묘사되며 어리석은 인간을 일깨워 지혜를 전합니다. 때론 무섭고 두려운 존재이기도 한 뱀. 저승세계를 관장하는 십 대 왕이 등장하는 시왕도에서는 죄를 지은 인간을 심판하고 벌을 주는 존재로 등장합니다.
일반적으로 뱀에 대해서 좀 무서운 이미지를 많이 연상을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뱀은 인간의 욕망이라든지 어리석음을 좀 경고하는 존재로서 많이 다뤄지기도 했는데요. 근데 또 이제 몇몇 지역에서는 뱀이 풍요, 뱀이 풍요와 안정을 가져다주는 존재로 또 인식이 되었어요. 그래서 집안에 뱀이 들어오면은 뭐 가정이 평안하다. 혹은 이제 마을에서도 또 신으로 또 섬겨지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뱀은 방향으로는 남남 동쪽을, 시간상으로는 오전 아홉 시에서 오전 열한 시를 가리켜 해시계나 나침반, 생활용품 등을 통해 우리 일상에 늘 함께해왔습니다. 한 번에 십여 개의 알을 낳아 강한 생명력과 풍요로움을 상징하고 땅속과 땅 위를 오가는 모습은 이승과 저승을 오가는 신비로움으로 전해져 공동체를 지키는 수호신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매년 띠 전시를 통해 십이지 동물과 관련한 민속을 소개해온 국립민속박물관에서 뱀띠해 특별전을 열었습니다. 아프리카, 스리랑카 등 국내에서 접하기 어려운 타국의 민속 유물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시장에서는 을사년 뱀띠해 운세를 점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운세 체험 키오스크를 통해 운세도 보고 뱀띠해 부적도 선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저의 을사년 새해 운세는 풍요로움으로 나왔습니다. 혼란했던 이천이십사 년을 지나 새해에는 우리 모두에게 풍요와 안녕이 함께하길 바라봅니다. B tv 뉴스 김진중입니다.
대구시가 지역 재개발, 재건축조합 정비사업장 다섯 곳을 대상으로 현장 점검을 벌인 결과 총 백여덟 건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점검 결과 조합 정관이나 규정과 다르게 경비를 지출하거나 규정 없이 자금이 집행된 사례 등 주로 회계 처리 분야에서 가장 많은 지적사항이 나왔습니다. 행정 분야에서는 조합원에게 부담이 되는 사안이 발생했을 때 총회 의결을 거치지 않은 사례가 다수 적발됐습니다. 시는 이 중 열네 건을 고발 조치하고 여덟 건은 시정명령, 열 건은 환수 조치를 했습니다.
달서구가 옛 신당중학교 부지에 디지털 창작센터 삼 호점을 조성했습니다. 지역 최초로 폐교를 활용해 구축한 달서 디지털 창작센터 삼 호점은 브이알 레이싱, 팝드론, 배틀로봇 등 디지털 신기술을 놀이처럼 체험하는 디지털 놀이터와 일 인 미디어 시대에 발맞춰 미디어 콘텐츠 창작 활동이 가능한 미디어 놀이터로 구성돼 있습니다. 모든 시설은 연령 상관없이 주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데 다만 스튜디오는 별도의 대관 절차를 거쳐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폐교 부지에 대구시 교육청 인공지능 교육센터와 한국어 교육센터, 달서구 시설인 다문화가족 교류소통 공간과 공동육아 나눔터도 개장할 예정이어서 기관 간 시너지 효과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달성군이 열세 개 초등학교 주변 어린이 보호구역에 노란색 횡단보도를 설치했습니다. 노란색 횡단보도는 운전자들이 횡단보도가 있다는 사실을 보다 빨리 인식할 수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에 노란색 횡단보도가 설치된 학교는 반송, 금포, 강림, 금계, 옥포초등학교와 북동, 남동, 현풍초등학교, 그리고 비슬, 육아, 구지, 세현초등학교입니다. 달성군은 내년에 어린이 보호구역 내 다른 횡단보도도 노란색으로 도색할 예정입니다.
달서구는 경북대학교를 포함한 아홉 개 지역 대학과 함께 인구 위기 극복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 협약은 결혼과 출산, 가족 가치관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키고 관련 교육을 강화함으로써 인구 문제 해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달서구와 대학들은 공동의 노력을 통해 사회적 인식 개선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달성군 지역의 초등학생 서른 명이 이천이십사 초등영어 겨울방학 캠프에 참가하기 위해 필리핀 바콜로드로 출국했습니다. 이들은 사 주 동안 원어민 교사와 함께 개별화 수업을 받으며 영어 실력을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이번 캠프는 참가자들에게 영어 학습의 기회를 제공해 글로벌 소통 능력을 키우도록 돕고자 마련됐습니다. 서구청 직원들이 매월 월급에서 천 원 단위 이하의 금액을 모아 기부 활동을 진행한 소식입니다. 직원들은 이렇게 모아진 돈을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와 푸드마켓에 전달해 총 천오백여만 원이라는 큰 금액을 기부했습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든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구의 Dongseonglo 관광안내소가 중앙파출소에서 중앙로역 사 번 출구 인근으로 이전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조성된 관광안내소에는 커뮤니티 공간, 물품 보관함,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어 방문객과 시민들에게 보다 다양한 편의를 제공합니다. 이로써 지역 관광 활성화와 편의 제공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인 오늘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